자, 여기 1부터 4 사이에 틀린 거 번호 불러볼래?
4번이요.
4번 볼까?
근데 이건
산소 0.8몰, 프로페인 Xg인데 요거는 양쪽 관계인데?
그러니까 연소한다는 게 무슨 말인지 몰라가지고.
양쪽 관계인데 식을 이렇게 적을 수 있을 때 C3H8 다음에 산소랑 반응을 해서
네. 그 반응식 적어서 그 계수로 하는 거 그거 얘기하시는 거예요?
3CO2 4개 H2 이렇게 적은 다음에 CO2가 13.2g이라고 하는 건 13.2g이 생성됐다는 건 얘를 화학식량 44로 나누면 그게 몰값이잖아?
네.
예.
0.3몰 맞냐? 그지? 여기 0.3몰. 그럼 이 계수비가 몰값의 비니까 얘가 3일 때 0.3몰이면 4일 때는 물은 0.4몰 생성되고 얘는 0.1몰 소비되고 얘도 0.1몰 소비된 거거든?
0.3몰. 네. 네.
그럼 이 질량을 우리가 구할 수가 있다고. 화학식량이 36 더하기 44잖아.
네.
44기 때문에 얘는 4.4g 소비됐겠네.
네. 3.2g.
그럼 문제 보면 여기 프로페인이 모두 완전 연소했대. 이 xg이 모두 연소했을 때 그램이 4.4지?
네.
X가 2.2가 아니고 4.4로 나와야 돼. 이렇게 고치면서 풀었니? 반응 후 산소의 양 물어봤어. 지금 얘가 0.8몰이 있었잖아. 0.8몰이 처음에 있었는데 그 중에서 0.1이 소비됐지. 그럼 남은 건 0.7이지.
그쵸.
그래서 0.7이 남았. 뭐야 이거? 뭔데?
아,
4, 3, 3분의 1 맞잖아. 3분의 1, 1.
아.
반응 남은 거 0.7인데? 답이 지금 니은으로 돼 있는 거 맞냐? 나 0.7 나오는데? 실린더 내부의 부피비는 얘가 4.4g, 즉 0.1몰이니까 부피로 따지면 이거 0.9몰만큼 부피가 있었어. 처음에. 반응 전에 0.9몰만큼 있었고 반응 후에는 남는 게 요게 지금 기체잖아? 이게 0.7, 산소가 0.7, 1.4. 내가 뭐 계산 잘못했나 보다.
예, 애초에 니은이 틀린다고 하면 선지에 디귿이 없어요. 근데 기역은 때려 죽여도 틀렸잖아요.
잠깐만.
니은은 무조건 많이 나오죠.
반응 전에 X 있었고 0.8 있었고. 아, 정상대로 해봐야겠다. 뭐 계산 실수한 것 같은데. 이거 X그램 0.8몰. 다음 문제 보면 지금 얘가 모두 사용됐다고 했으니까 이게 한 개 시약이지?
예.
그럼 X그램이 모두 사용되고 CO2가 13.2g이 3분의 1몰.
0.3몰? 44분의 13.2니까 이거 내가 계산 실수한 건데. 0.3, 0.3 맞는데?
그니까 0.3이면 맞죠.
0.3몰 생성됐고 이거 0.4몰 생성되고. 아이 병신, 여기다 계산 안 해놨네. 이거 왜 안 했냐? 계수에다가. 이거 6이잖아. 이거 4고.
네.
그럼 10이니까 앞에 5 붙여야 되는데 5가 왜 안 붙였어?
어, 그러네요.
5를 안 붙였는데? 그럼 얘가 0.5몰이잖아.
완성을 안 하고 했구나.
완성을 안 하고서 그냥 풀어버렸네. 그럼 남은 게 이제 0.3몰 맞네.
네.
남은 거 0.3몰 맞아요.
아,
0.3몰 맞고, 그러면 최종적으로 반응 전에 이거 아까 0.1이었지. 반응 전에 0.9, 반응 후에 10. 그럼 9 대 10 맞네. 오케이?
선생님 근데 이거 20문제 푸는데 그 시간 얼마나 주셨어요?
40. 아니야. 30분 푼 것 같은데?
30분. 저희 학교 시험 시간이 30분이 아니에요.
3개당. 그러니까 지금 1.5배 정도 나왔는데 원래 20분 정도 안에는 풀어야 되는데 지금 얼마나
그죠?
근데 저희 시험 문제가 32문제 인데?
와, 좆됐다. 와, 씨.
뭐 연도마다 다르지. 이번에 또 화학 선생님 누가 담당하는지도 모르고.
잠깐만.
진킹
26문제?
내봐야 알지.
32문제.
근데 보통, 그럼 보통 몇 문제에 몇 분이에요?
아예 뭐 20문제 30분 컷 모의고사처럼 내는 학교도 있어. 근데 그렇게 안 하면은 그때그때 다르지. 난이도랑 문제 수가 문항 수가 많으면 시간 더 줘야 되는 거고.
아,
아니면 진짜 모의고사 치려면 20문제 30분 컷 이런 식으로 하던가.
근데 수학은 약간 모의고사가 문제는 별로 없는데 그냥 하나하나 가지고 약간 오랫동안 고민해보라는 식으로 100분이나 주잖아요. 약간 과학은 그 정도로까지 문제 내기가 어려워서 그냥 시간 그걸로 보네요.
과학은 그런 게 없어.
시간 누가 똑같은 시간 내에 빨리 푸는지.
셈이 아니
시간 안에 못 풀게 하는 거지 일부러.
근데 막상 생지 같은 거 그러면
20분 안에 절대 20개 다 못 풀어.
근데 약간 수학은 머리로 하는 약간 피지컬 싸움인데 약간 이건 시간 싸움 같은 느낌이니까 달라서 약간 느낌이
그건 가능한데 시간 안에 못 풀어. 시간 안에 못 풀고 만점 받으려고 보는 시험이 아니야, 같은. 만점이 나올 잘 찍어야지. 잘 찍어야 나오지. 내가 진짜 정확하게 논리적으로 하나도 틀림없이 이게 답이고 이게 답이고 이게 답입니다 하고 20문제를 다 풀 수 있다? 없어. 아, 물론 있을 수는 있겠지. 대가리가 존나 좋은 새끼 하겠지.
쌤도 그러면
하드웨어가 다른. 그 교수들도 못한다고 얘기해줬잖아 내가. 출제위원도 못한다니까? 출제위원 들어가는 교수 3명, 교사 3명도 그 시간 안에 못 풀어요. 걔네들도 해설 만드는데 일주일씩 걸리는데 무슨 무치가 20분 안에 그걸 다 풀어?
말이 안 나와요.
일부러 그렇게 낸다니까. 내가 그 출제 들어간 형한테 들은 거야.
근데 그래야 변별이 되니까.
거기서 그냥 못 풀게 내려요?
응, 그냥 못 풀게 내는 거지, 그냥. 시간 안에 못 풀게.
수능 그 만드신 형님한테 드리신 거예요.
응, 수능 출제 들어가지고.
와, 미쳤다 아주.
다음에 여기 45페이지 있어?
어, 예? 아니요.
없어? 넘어가서 46페이지에 10번.
저 10번이요.
저 12번.
10번, 12번 한번 해보자.
10번, 10번은 못 풀었네.
10번 1g에 포함된 분자수 14. 그럼 요게 이 1g을 x2 분자량으로 나눈 게 14라는 거잖아. 그럼 얘 분자량은 14분의 1로 보면 돼.
아, 네. 아, 맞다. 그렇게 하라고 했지.
그럼 같은 방식으로 얘는 8분의 1, 얘는 7분의 1이거든?
네네.
그러면 분수 싫으니까 정수로 바꾸기 위해서 8, 4, 32, 72로 통분할까?
아, 그럼 똑같네.
72로 통분하면 얘는 분자량 9. 다음 얘는 4, 4, 갑자기 계산이 안 되는데.
응, 잠시만요.
8, 어?
뭐,
72가
72로 통분하신다고요?
4, 잠깐만. 112로 해야 되는데?
네.
112로 통분해서 얘가 112가 되면 112분의 8 이러면 8, 4, 32, 14지, 14.
네. 그리고 그 56으로 해도 돼요.
얘는 14로 보면 되고 56도 돼.
네네.
그럼 얘가 이거 되려면 8?
그 2 들어있는 거여서, 네. 네.
그럼 얘가 이거 되려면 10, 15, 7, 6, 42, 16 이렇게. 그럼 이게 분자량의 비란 말이야.
아, 그죠.
X의 원자량은 4. 괜찮지?
네, 근데 저게, 네네.
X 두 개가 8이니까.
그 분자수 비가 지금, 아니, 그니까, 분자수를 그냥 줬으니까, 저, 뭐야.
음, 음, 음,
분자 개수 저거 다 뒤집으면은 그게 되잖아요. 분자량 비가 되는 거잖아요.
분자량. 요게 분자량. 어.
근데 그거를 그냥 14대 8대 7인 거를 8대 14 하고 그 뭐야 8대 7이니까 그냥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음.
그러니까 그 14, 8, 7 저 숫자끼리 이렇게 바꿔서 하면 안 돼요.
내 기억이 안 됐던 것 같아.
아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안 됐던 것 같아. 대표적으로 1, 2, 3이라고 하는 숫자가 3, 2, 1로 놓으면 조져.
네.
왜냐면 1분의 1, 2분의 1, 3분의 1 가서.
어 그러니까 제 말은 당연히 그렇게 안 하고 그 10, 아 뭐라고 해야 되지?
뭔 소리야?
근데 그 산수 쪽은 알아서 해.
네.
<laughs> 연산은 결국은 그냥 이거는 내 편의상 계산한 거고 산수를 위해서.
그쵸?
결론은 여기까지 구한 게 과학이야.
네네.
여기까지 구한 게 화학이고 그 다음부터는 산수 영역인데 나 같은 경우 이렇게 뽑아서 보는 거야.
그러니까 그 제 말은 아 예 죄송합니다.
X.
그 저 그러니까 저 역수 하는 것도 안 하고
너가 얘를 7, 8, 14로 보고 싶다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요. 그러니까 처음에 저 x2랑 yx3 저거 있잖아요.
어.
저거끼리의 그 뭐냐 분자수 비가 14대 8이니까 분자량 8대 14하고
어.
응.
그 8에서 14 된 거잖아요. yx3는. 그래서 8분의 14 곱해가지고 옆에 7분 7 제도 8분 14 곱해서 또 뒤집으면 안 돼요?
응. 헷갈리네. 뭔 소리? 그 너의 산수 영역을 나에게 <laughs> 그냥 시킨 대로 하면 안 되냐?
아,
하고 너가 그 확인을 해봐.
어.
네.
답이 나오나.
뇌정지.
내가 그 모든 사람의 산수 과정을 뭐 그렇게 해도 된다 그렇게 해도 된다라고 할 시간은 없다.
네.
대병.
죄송합니다.
아니야. 그럼 x는 4개, x는 4고, 다음 14인데 x 3개가 12지?
네.
그 y 하나는 2 나와?
네.
X 하나를 4로 보기로 했으니까 x 3개면 12, 14에다 12 빼면 남는 거 2. 여기는 y 2개면 4잖아. 그거 빼면 남는 거 z는 12지.
그러겠죠.
이렇게. 그 원자량은 z가 x의 2배다.
아니죠.
3배인데?
3배죠.
그럼 전체 질량에 대한 y 질량을 물어봤어.
맞죠.
Z
Y2면은
Y2가 전체 질량이 16이고 Y 2개니까 4지?
2, 16에 4,
YX3는 전체 질량이 14고 Y 질량은 2지? 그럼 여기에 대해서 4분의 7 하면 이거 나오냐? 약분하면 2.
2분의 1.
안 28분의 7인데? 2 28 7 ZY4 전체 질량.
전체 질량분의 뭔데?
나 지금 분자량으로 봤는데? ZY4 전체 질량 분자량 중에서 Y가 얼만큼이냐? ZY 분자량 16 중에서 Y 두 개면은 4. 맞는데? YX3 전체 14에 대해서 Y 값은 2.
14요? 어, 그치.
이거 잘 구한 건 맞음? 이게 잘 구한 거면 이거 잘못된 걸로 나와야 되는데?
아니, 쌤 맞죠?
아유 씨.
아니, 쌤 맞지 않아요?
왜?
아니, 16분의 4 약분하면 4분의 1이죠.
맞아.
근데 14분의 2 하면 약분하면 7분의 1이죠. 그거에 4분의 7배 하면은 4분의 1 나오잖아요.
28분의 7. 맞네.
분수장이 어서 오고. <laughs> 분수장이 어서 오고.
산수장애. 씨발 이거 약분해서. 난 숫자가 그냥 밑에 숫자 다르고 위에 숫자 다르니까 오 씨발 이게 뭐지?
병호병자.
맞네. 이게 약분해갖고 4분의 1이고 같은 거구나.
나도 뇌정지 왔었나. 아씨.
그러면 선생님이 해주길 기다리고 있어요.
이게
약간 병호병자 어서 오고.
1g에 포함된 전체 원자수 X2는 이게 8분의 분자량으로 나누고 그 다음에 원자수니까 곱하기 2 하는 거 맞아?
네.
그럼 얘도 1g이면 분자량 ZY 16으로 나누고 원자수 3으로 곱해주면 되잖아. 그 왼쪽은 4분의 1, 오른쪽은 16분의 3. 그럼 얘도 16으로 바꾸면 4대3 나옴.
아, 문제가 좋은 것 같아요.
너네 기출이야. 다음 12번.
역시 대용사.
대용선절. 12번에 이런 문제를 잘 못 풀지.
네.
그러니까 이게 네.
즉 원자량을 10, 탄소를 12로 놓으면 정확히 말하면 수소는 1.008이 된다는 거야.
네.
그럼 여기에 그램 붙일 때 필요한 게 6.02 곱하기 10의 23승계 아보가드로 수지.
네.
그러면 수소도 원래 아보가드로 수만큼 모이면 1.008g인 거야.
그죠.
원래는. 그지?
원자량이니까.
근데 원자량 기준을 바꿔서 얘를 이제 1. 땡땡땡으로 놓겠대.
네.
그럼 아보가드로 수는 여기에 그램 붙일 때 필요한 수잖아. 그럼 아까 여기가 6.02 곱하기 10의 23이기 때문에 여기서의 아보가드로 수는 줄어들어야 돼.
그죠?
6.02 곱하기 10의 23승계보다 감소해야 돼.
그죠. 0.8만큼 덜 곱해야 돼. 네.
0.008만큼 개수가 줄겠지?
그죠. 그죠.
오케이. 그럼 기역 보자. 탄소 원자 6 곱하기 10의 23승계의 질량은 달라지냐고 물어봤는데,
근데 저 질량이란 값이 네.
야, 탄소 한 개 질량은 그대로 유지되잖아.
그쵸.
탄소 원자 한 개는. 그게 이만큼 모이면 기준을 이걸로 하든 이걸로 하든 결국 이거에 대한 질량은 변함없는 거 아니야?
아, 그냥 실존하는 그냥 탄소 원자 한 개가 있는 거니까.
이건 그냥 진짜 개수니까, 진짜 질량이니까.
아, 그러네요.
그럼 이건 변할 수가 없고. 그럼 1몰에 들어있는 수소 원자수 이게 바뀌겠지. 왜냐하면 아보가드로 수가 바뀌니까.
네.
이게 바뀌는 거야.
맞습니다.
나로 적용했을 때 구한 값이 가와 달라지는 거. 수소 원자수. 근데 왜 니은에 체크가 안 돼 있지?
나는 그러니까 니은님 무조건
니은이 무조건 들어가줘야 되는데?
들어가셔야죠.
디귿 0도씨 1기압에서 H로만 구성된 수소의 밀도. 밀도는
밀도는 계속 똑같은 거니까.
밀도는 똑같잖아요.
이게 부피분의 질량이잖아. 부피분의 질량인데 부피가 이제 개수에 비례하는 거지.
예.
만약에 한 개라고 쳐봐. 분자 한 개에 분자 한 개의 질량이 있을 거 아니야. 안 그래?
네.
그럼 1몰이라고 하는 건 이게 여러 개가 됐다고 쳐봐. 10개가 됐어. 그럼 이것도 10x로 그대로 따라가지 않냐? 그러니까 이 비율을 보는 거기 때문에 밀도라고 하는 거는 바뀌질 않아.
그러면 디귿이 왜 체크가 돼 있는 거예요?
그럼 맞는 거 니은만 맞는데?
그럼 2번이잖아요, 답이.
응.
뭐예요?
뒤에 답이 잘못 나온 거 같은데? 니은만 맞는데?
아이,
선생님, 저 그러면 7개 틀렸어요.
응.
저 이러면 4개 틀렸어.
겁내 많네. 아이고.
오늘 바쁘시네요.
그리고 윤호 4개라고?
네.
<clears throat> 2가 아니고. 어? 뭐야? 12번에 2라고 답이 나와 있는데?
그럼 쌤이 잘못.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잘못 체크해왔는데?
오케이, 오케이.
2가 맞아 그냥. 다음에 뒤로 넘겨서 13부터 17 사이?
17에 됐고.
응.
15번이요.
15번. 이거 아까 한 거 아니니?
아니 그래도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이거 좀 느낌이 달라요 약간.
<laughs> 아이씨,
진짜 진짜로.
아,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A. 현재 원자량은 질량수가 12인 탄소 맞고, 얘를 12.땡땡땡으로 했다고.
네.
이건 뭐 본 적 없고. 학생 B는 원자량이 24인 원자 한 개 질량은? 탄소 원자 한 개 질량 12잖아. 그럼 원자량이 두 배면은?
근데 탄소 원자 한 개 질량이 12예요?
응.
그게 아니 거의 12g일 때가 그 1몰계 5인 거예요?
이게 상대값으로 본 거잖아.
아, 아 맞네 맞네.
얘가 원자량 12고 얘가 원자량 24니까 원자량이 두 배면 실제 질량도 두 배라고.
네네네. 아.
네.
원자량이 두 배면 실제 질량도 두 배. 다 원자량 기준이 바뀌어도 값이 변하지 않는다.
아니죠. 무조건 바뀌죠.
<laughs> 만약에 산소가 16인데 이게 C가 12일 때나 16이잖아.
이런 반대로
C를 24로 놓으면 이것도 바뀌어야지.
그렇죠. 근데 또 저게 반드시 12가 된다는 보장도 없죠.
다음 없으면 넘어가서 10, 20 사이에
18, 20, 18, 19, 20 사이에는 뭐 딱히.
18, 19, 20. 아까 20번은 내가 이렇게 해줬고
네, 그거만 틀렸고 나머지는 뭐 나쁘지 않았어요.
나머지 됐어. 그 내가 전체적으로 보니까 이제 1단원으로 넘어갑시다.